자, 함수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 무리함수네요. 그리고 그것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어졌습니다. 자, 상수 a, b, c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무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출발점이다라는 거죠. 지금 출발점의 좌표가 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출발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y는 루트 a x 플러스 일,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괄호를 반드시 치셔야 된다라는 거. 괄호 없이 이렇게 쓰시면 출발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안 되죠. 반드시 괄호 치셔야 된다는 거 조심하시고요. 뒤에 마이너스 이 붙여주시면 출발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인 무리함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a를 구하기 위해서 추가 힌트가 주어져 있을 거다라는 건데, 보시면 원점 영, 영을 지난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엑스와이에다가 영, 영 넣어주시면은 루트 a 마이너스 이, 그래서 어, 루트 a가 이가 되니까 a는 사가 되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어, 풀어주시면 되겠죠. 루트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a가 사고 b도 사고 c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